윗머리를 티닝으로 처리하는 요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엔드 테이퍼링이라고 하고요. 각도는 구십 도 각도로 쳐서 올립니다. 하나, 둘. 이동하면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빗질해갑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빗질. 하나, 둘, 셋. 빗질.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컴아웃은 피리해가면서 커트를 해갑니다. 자, 옆에까지 한 바퀴 돌아서 커트를 완성을 하고요. 자, 위에 머리 유니폼 레이어로 구십 도 각도를 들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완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